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국어 금성류 교과서 5단원의 두 번째 소단원 배려하며 말하기 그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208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208쪽입니다. 자, 배려하며 말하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배려하며 말하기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말하기는 두 가지가 있다. 너 말하기가 있고 그리고 나 말하기가 있는데 어떤 것이 더 유익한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정채봉 그 작가의 수필인데요. 보도록 할게요. 화가 울컥 치밀어 오를 때 더욱이 말을 할 때 여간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럴 때 너는이라는 말 대신 나는이라고 말해보세요. 이게 나 전달법이라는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그 I 메시지라는 건데 나 전달법. 그러니까 상대방을 탓하는 대신 당신 자신이 느끼고 있는 것을, 나의 감정을 그리고 왜 그렇게 느끼는지 말하는 겁니다. 비난받으면 누구라도 화가 나고 설령 자신이 잘못했다 치더라도 자신을 비난하는 상대방이 싫어지는 게 대부분의 경우랍니다. 그러니까 너 때문이야 라는 말을 하면 기분이 나쁠 수 있다는 거죠. 당신도 아마 누군가에게 너 때문이야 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나빠질걸요 라고 말하면서 나를 주어로 하는 나 메시지, 나 전달법의 말하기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글에 드러난 말하기 방식을 구별하여 적어보시죠. 너는이라는 말은 어떻게 된다? 상대방을 뭐하는 말이다? 탓하는 말. 상대방을 탓하는 말이다. 나는이라는 말은 어떻게 된다? 글에 있는 거 그대로 인용하면 되죠. 자신이 느끼고 있는 것과 왜 그렇게 느끼는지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이 글은 너 전달법과 나 전달법을 문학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 표를 참고하여 나 전달법으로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을지 써봅시다. 너 전달법. 상대 행동에 초점을 맞추어 그 행동에 대한 비난, 비평 혹은 평가의 의미를 전하는 의사소통 방법으로 상대방에게 뭐가 있다고요? 잘못이 있다고 말하는 것. 그래서 말로 공격하는 방식.
나 전달법, 내가 어떤 생각이나 느낌을 지니고 있음을 상대에게 진실되게 전달하는 의사소통 방식으로 단순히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중심으로 말하는 방식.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빠져 있어요? 공격이 있어요, 없어요? 공격이 없습니다. 여기는 공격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 전달법으로 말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며, 지금 뭐 해야 되는 게 뭐야? 내 생각과 느낌, 나의 감정을 전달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이다라는 거죠. 아, 이런 거 평소에 쓰던 말 복도에서 부딪혔을 때, 야, 너 뭐야? 뭐 뭐야? 눈은 액세서리냐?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널 못 봤어. 미안해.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짜게 떠들어. 입 좀 닫아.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너 입 좀 닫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럴 때 뭐야? 나는 수업에 뭐 집중하고 싶어. 조용히 해줄래? 뭐 이 정도? 친구가 나에게 기분 나쁜 말을 했을 때, 뭐 네가 뭔데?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내 생각은 너와는 달라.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약속 시간 어겼을 때, 너 왜 이리 늦었어? 난 걱정됐어. 다음엔 미리 연락해줘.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미리 연락해줘. 책 빌려주지 않네요? 너 내 책 언제 줄 거야? 이렇게 말하지만 내일 책 돌려줄 수 있겠니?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어떻습니까? 평소 쓰던 말하고 나 전달법으로 사용했을 때는 훨씬 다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잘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 이의 말들을 짜기게 해보고 그때 기분을 물어보자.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짝꿍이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세요. 나 전달법으로 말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습니까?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지 않아요. 불필요한 갈등 유발되지 않죠. 그리고 듣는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아요. 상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것들도 여러분들이 있다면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자, 배려하는 말하기를 위한 태도와 표현을 연습해 보자. 다음 만평을 보고 배려하는 말을 하려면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지 알아봅시다. 사랑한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미워한다, 싫어한다, 증오한다 아니랍니다. 사랑한다의 반대말은 사랑했다랍니다. 유능하다의 반대말을 물으면 무능하다라고 대답하지 마세요. 능력이 숨겨져 있다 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하다의 반대말을 물으시면 실패하다라고 대답하지 마세요. 성공을 준비하고 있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말. 그러니까 그 반대말조차도 상대방을 배려하며 말하면 어떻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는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1번 만평의 작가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말하기 방식은 무엇일까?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걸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 긍정적으로 말하면 뭐가 좋을까? 그것은 인식과 관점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자꾸 긍정적으로 말하면 내 삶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212쪽 하고요. 213쪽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12쪽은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선생님이 해드릴게요. 같이 해봅시다. 자, 일찍 와라, 조금만 기다려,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좀 말해보자. 6시까지 올 수 있겠니? 라고 말하면 일찍 와라라는 것보다 더 구체적이죠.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는 10분만 기다려줘. 뭐 예를 들면 10분만 기다려 줄래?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늦지 마. 긍정적인 표현을 쓰면 상대방이 반감을 가지지 않는다. 시간 약속 지켜줄래? 소문내지 마. 너만 알았으면 좋겠어. 너만 알면 좋겠어. 뭐 알려줘. 의문형을 부탁하면 듣는 이가 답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알려줘. 이거보다 알려줄래? 이건 네가 해. 내가 해줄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내가 안 와서 못 먹고 기다리잖아. 이런 말은 부탁할 때 자신의 바람을 말하면 도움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 너랑 함께 먹고 싶어. 언제 도착할지 알려줄래? 피곤해서 못하겠다. 피곤해서 쉬고 싶어. 이따 하면 안 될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려하며 말하기 네 가지 방식. 첫 번째 어떻게 하라? 구체적으로 말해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해라? 긍정적으로 말해라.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해라? 의문형으로 말하라. 마지막 어떻게 말해라? 나의 바람을 담아서 말하라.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이거 다 이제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213쪽과 214쪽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어휘어법하고 그리고 216쪽에 있는 신문지 밥상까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